송하의 부엌에서 만드는 오행의 맛, 건강해지는 음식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연의 기운을 가득 담아낸 속이 편안해지는 닭죽입니다. 죽이라 하면 엄마가 끓여주시던 뽀얀 죽이 생각납니다. 올해처럼 유난히 긴 장마에 지치고 눅눅해진 마음을 따끈한 닭죽으로 위로해보려 합니다. 닭죽의 주재료는 새벽을 알리는 힘찬 닭입니다. 동물에게 뿔이나 벼슬을 달고 있고 주둥이가 뾰족한 것은 양기가 넘칩니다. 여기에서 팁 하나는 양기는 저조해진 컨디션을 회복시켜주고 몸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그러한 양의 기운을 품고 있는 닭죽은 지친 마음을 감싸 안기에 충분합니다. 준비한 닭의 사이즈는 10호 정도가 적당하고 닭고기의 신선도는 닭 껍질이 뽀얀 색으로 가늠합니다. 나머지 재료를 살펴보면 음기가 강한 마늘은 오행 중에서 금에 속합니다. 알리신 성분은 항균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추는 오행 중에 화와 토의 기운에 속하는데 따뜻한 성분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혈액순환이나 신진대사를 돕는다고 하여 약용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저는 고추도 준비했는데요. 고추는 풍부한 비타민C와 소화를 촉진합니다. 캡사이신 성분이 높은 매운 고추는 오행으로 금에 속합니다. 여기에서 팁은 알싸한 매운맛으로 다소 느끼할 수 있는 닭 국물을 가볍게 해줄 수 있습니다. 양파 또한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 성분으로 항산화작용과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봄과 여름을 거쳐 성장한 곡식은 양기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찹쌀은 소화 기능을 촉진해주고 따뜻한 기운으로 몸의 기운을 북돋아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닭의 냄새를 잡아줄 후추와 소금으로 밑간을 하면 닭죽에 감칠맛이 더해집니다. 이렇게 준비된 재료 중에서 찹쌀과 녹두를 뺀 나머지 재료들을 냄비에 담아 놓습니다. 생수 1.5리터 중에 반을 붓습니다. 물을 많이 부으면 닭이 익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저는 물을 반반 나누어서 씁니다.
그리고 녹두의 효능을 설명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녹두는 오행 중에 목에 해당하는데 천연 해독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체내의 독성 물질을 배출시키고 혈압이나 체온을 낮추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닭죽을 끓여 보겠습니다. 먼저 센 불에서 15분 정도 끓이고 중간에 닭이 잘 익을 수 있도록 앞뒤로 위치를 바꾸어 줍니다. 중불로 줄여서 15분을 끓여냅니다. 그렇게 30분간 끓이고 닭을 꺼내서 뼈와 살을 발라줍니다. 닭을 끓인 육수를 체에 걸러서 맑은 육수로 두고 뼈를 발라놓은 닭고기를 찹쌀과 녹두 불려놓은 것을 남비에 담습니다. 불 위에 올려 나머지 물을 함께 넣습니다. 이렇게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기름기와 거품을 걷어냅니다. 그리고 한 번씩 저어주면서 찹쌀과 녹두가 푹 퍼지도록 다시 뚜껑을 닫아 20분 정도 끓여냅니다. 닭죽이 만들어지는 동안 보양식을 먹는 삼복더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여름이면 삼복더위라고 해서 작은 더위가 시작하는 7월 소서가 지나고 첫 번째 경금일이 초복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금일이 중복입니다. 말복은 8월인데 가을을 여는 입추를 기준으로 첫 번째 경금일이 말복입니다. 말복이 지나고 8월 23일 처서가 지나면 화의 기세가 조금씩 수그러들고 바람결에 가을이 묻어 있습니다. 오행 중 금의 기운은 봄, 여름으로 피었던 꽃이 지고 그 자리에 열매가 맺으면 그 열매를 단단하게 만드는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더운 여름을 지나다 보면 화의 기운이 강해져 금 기운이 굴복하니 엎드릴 복으로서 표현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금기가 강한 음식들을 마련해 먹는 것입니다. 특히 닭은 금의 기운을 북돋아주고 보호해주려는 작용을 합니다. 이러한 지혜가 복날 음식에 담겨져 있습니다. 저는 닭죽에 파를 넣어 한 소끔 끓여서 그 풍미를 더욱 깊게 하였습니다. 나머지 소금 간을 맞춥니다. 닭죽이 완성되었습니다. 닭죽의 맛을 더욱 맛나게 해줄 반찬도 챙겼습니다.
새우 젓갈에 버무린 부추 무김치는 소화를 돕고 꼭 짜서 새콤달콤하게 무친 오이지는 여름철의 입맛을 돋아줍니다. 사람의 입으로 두 가지를 할 수 있는데 하나는 좋은 음식으로 자신의 몸을 보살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좋은 말 습관으로 주변의 사람들 마음을 풍요롭게 하는 것입니다. 속이 편안해지는 닭죽으로 함께 나누어 먹으며 오늘은 행복하세요.